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. 오늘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트럼프 관련 호재가 뜬 코인이 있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. 그야말로 미국 정치 자금이 몰리면서 오늘 새벽에 한번 폭등 나올 수 있는 코인이란 거죠. 자, 이미 뉴욕타임즈 긴급 발표가 떴고 트럼프 관련 강력 지지로 인해서 엄청난 미국 대선 자금이 몰리면서 300에서 500% 오늘 새벽에 급등 나올 수 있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요 대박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2425-3985 번호로 감사라고 감사한 마음 담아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제가 5분 이내 오늘 새벽에 300에서 500% 정도 폭등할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문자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100억 트레이더라는 채널을 오픈했는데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벤트 하나 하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이 담긴 비공개 자료집과 추천 코인 종목 한 3가지 정도 공유해 드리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매매 기법이라든지 코인 종목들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에 제 번호 010-2425-3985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매 기법 비공개 자료집과 추천 코인 3가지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반드시 구독해주시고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고 이벤트 참여하세요. 아시겠죠? 추가적으로 이제 뉴욕타임즈에서 기사가 뜬 게 있습니다. 트럼프가 이제 호재로 강력 지지하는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이제 3, 4일 이내에 신규 상장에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손실 보신 분들은 반드시 요 코인으로 좀 손실 복구하셔야 됩니다. 300에서 500% 정도 이번 주에 한번 급등이 나올 트럼프 관련 땡땡땡땡 대박 코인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2425-3985 번호로 행운의 숫자죠. 숫자 7이라고 딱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요번 주에 300에서 500% 급등할 요 트럼프 관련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5분 이내 답장해 드릴게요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거 힘들게 찾아온 정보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숫자 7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